가자. 2과 본문 1B입니다. 6번 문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냥 간 적이 없지? 학교 제 시간에. 오케이? I. 내가 go in. 방에 들어가는 것이 방에 들어간다. And가 우리가 배웠던 fanboys 등위 접속사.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그리고, 그렇지? Try to 동의어 좀 잡읍시다. 그렇지? 적자 try to 동의어는 strive to 혹은 struggle이요. struggle to V에서요. 의미는 V 하려고 애쓰다, 애쓰다, 노력하다. 오케이? 반면에 try ing라는 의미는요. 그렇지? 시험 삼아, 시험 삼아 V 해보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때문에 try to wake her up 할 때요. 그쵸? 이때 wake가 어순상 동, 대, 대는 누구야? 언니지, 그치? 부, up까지요. 쌤 말은 이때 up이 되는 거는 그치? 전치사가 아니라 앞에 나와 있는 wake up 깨우다. wake up 깨우다야. wake up이 깨우다야. 깨다가 아니라 깨우다야. awake 해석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애써요. 애쓴다. 뭐 하려고요? 언니를, 그녀를 깨우다야, 깨우려고야? 깨우려고 이렇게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wake에서 변했지, 그치? 왜요 해봐. Up이란 놈 때문에. Up이 wake의 의미에 영향을 끼치니까 부사가 되는 거야. 쌤 여기까지 같이. 오케이? 계속해서 연결합니다. 이거 동영상 보내줄 거야. Then 그러면, 그치? 그러면 누구는? 언니는 혹은 그녀는 이렇게 잡으면 되지, 그치? 컴마 컴마에서 이 더블 컴마를 우리가 컴마 하나야, 두 개야? 두 개, 그치? 삽입으로 놓쳐, 그죠? 더블 컴마. Complains는 완전 자동사입니다. 일형식, 그치? 언니는 불평한대요. 불평한데. 선생님, 컴마 컴마는 왜 해석 안 했어요? 나중에 하려고요. 뭘로요? 그녀의 messy야. 이 messy 대신 우리 loose란 단어도 씁니다. loose, 그치? loose가 해진, 헝클어진 이런 의미면요. 그녀의 헝클어진, 그치? 머리로, 머릿결로, 머리와 함께, 함께 않겠다. 머리와 함께 불평해요. 여기까지 언니와 나의 차이점이 계속 나오지, 그치? Sometimes, 때때로 빈도부사인데 문 뒤에 넣었어. She, 언니는 scream or shout 있죠, shout. 소리쳐요. 외쳐요. Leave me alone! 나 좀 내버려 둬! 이렇게 해요. Or I hate you! 나 너 정말 싫어. 선생님은 잠꼬대 할 때 되게 웃긴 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아침에 아버지나 어머니가 막 깨우잖아, 그치? 그러면 뭐 어떻게 하냐면, 아, 오늘 학교 안 한단 말이야! <laughs> 어이, 우리 반 아니야? 막 혼자 이러고 참 미안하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깨어날 때 하는 말이니까 뭐든 못해. 그치? 까지 해서 대체 누구에 대한 동생에 대한 언니의 얘기, 즉 동생과 언니가 정말 다르다. 그치? 리자에 대한 어떤 항변을 들은 겁니다. 리자가 얘기하는 건 이와 같은 얘기들이었습니다. 그치? 여기서 잠깐 stop 하고요. 우리 이제 언니 얘기 한번 봐볼까요?